사실 루붕이는 재밌는 캐릭이 아닐까. 마침 트리비아도 있고 적팀에도 트리비아가 있고 이 툴루 조합이 또 나쁘지 않거든요. 근데 적팀에도 트리비아가 있네. <laughs> 적팀에도 휴톤이 있네. 우리 팀에도 휴톤이 있고. 그러니까 우리 팀에도 루시가 있고 적팀에도 루시가 있네. <laughs> 아니 삼 캐릭 미러는 진짜 오랜만이네요. 저 틀비인데 미러전 이길 수 있나요? 그거는 본인이. 난 우리 틀비 믿어. 우리 틀비가 가영이 아니야. 적 틀비 잡기 하면은 연애질 모션 나온다고요. 역시 첫사랑은 공감. 빈씨 첫사랑은 누구신가요? 저는 준증입니다. 네. 아니 평화주의자 루이스 공격력 영, 피해량 영. 그냥 그냥 이 녀석은 싸움을 싫어. 그냥 너무 빨리 대답해서 실패? 아니 그런 부분 누가 정함? 웃긴, 웃긴 사람이네. 얼마나 빠리빠리 타시냐? 어? 아니, 저 큐튼 대토임? 핵펀치래. 깔끔하게 한 명 잡아주고. 어! 어! 시도하는 그대가 챔피언! 어? 시도하는 그대가 챔피언! 여러분들 세계 신기록이라는 단어가 왜 나올까요? 어? 그냥 계속 시도하는 거야 그냥. 어? 뭔가 안 될 가능성이 높아도 그냥 그냥 시도하는 거임 그냥. 어? 자, 우리는 모두 챔피언입니다. 어. 챔피언 등장. 야 트리비아야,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너는 <laughs>
불러 처치하는 게 좋겠어.
나만 보이나? 영웅 등장. 살았어? <laughs> 그래도 어그로 다 끌고 이 인 영등 넣어주고 트리비아 잡아줬으면 그러면 호감이지 그냥. 야, 나 일 실이야? 아, 어쩐지 느리더라 그냥. 야, 루시 일 티였어. 아, 아니 내 특제 샤드 받고 안 죽는다 했더니 그냥. 가와이. 자, 무콤 들어갑니다. 무, 무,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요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바람은 불어도
<laughs> 영웅은 때를 가리지 않는 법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우린 모두 챔피언! 어? 자, 가자! 어? 세계 신기록을 향해서. <laughs> 루보시 세계 신기록 외치다 국가대표 실패. 국가대표에서 결국 탈락해 논란. 루모시 이제는 세는 걸 멈출 수 없는 나이가 돼버려. 어? 기량 회복 불가 판정. 그냥 잡았죠? 와! 와!
공격받고 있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아! 아니 공식 아니라 획돌이네.
있습니다.
결승 캔슬도 가능한가요? 네. 근데 본인이 의도해서는 안 됩니다. 내 마음이랑 별도로 이게 돼 그냥. 오케이 오케이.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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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는 죽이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우 속 시원해라 그냥. 어휴 속이 시원하네 그냥. 어? 아유 그냥 속이 시원해 그냥. 팀원들 속은 터졌다고? 기다려봐, 내가 다시 꼬매줄게. 어? 기다려봐. 루보이? 아직 내가 보여주려는 거에 십분의 일도 안 보여줬음 지금. 야 근데 적 트리비아 왜 오십육이냐? 근데 그래도 괜찮음. 트리비아? 루이스한테 얼면 꼼짝 못함 그냥. 좋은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 괜찮아. 드디어 루이스로서 좀 정상적인 영동 한, 아, 아. 얘들아 끌어서 잡아봐. 끌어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 치맹의 신? 루붕이가 간다.
아닐 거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! 글쓸! 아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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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님!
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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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였어! 아, 아, 나 원슈가 아니라 바지였어. 아, 어, 안 되겠다. 나 늙어서 게임 못하겠다, 이제. 아, 게임 못하겠다, 이제. 안 해, 어? 안 해. 니들이 해라, 루이스. 나 못하겠다, 그냥, 어? 아유, 이런 똥꾸러기 같은 캐릭터를. 아유, 씨.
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뭔 하늘에 날아다니는 게 두 명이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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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미안, 미안해. 미안, 미안해. 아휴. 아, 미안하다. 칠 데스 받고 사 킬밖에 못한 루붕이가 할 말은 아니긴 해.
아군이 공격받
미안해. 다음에 만난다면 더 잘해볼게, 그냥. 어? 드아 이링이 선 넘는다고? 드아 이링 초중반에 링 관리하기 되게 좋은데 저거. 저게 딱 링 하나만 초반에 찍으면은 진짜 맛있는 게 뭐냐면 딱 드아 쓰고 별로 오래 안 기다리고 shard 딱 써도 이 딱 그 맛있게 딱 끝나는 타이밍이 터짐 이게. 아, 근데 솔직히 한 십 위권 이내에만 들어가줘도 든든한데 진짜. 진짜 한 십 위권 이내에만 안정적으로 계속 들어가줘도 든든한데 그냥. 어? 국밥 마냥. 어? 유저도 어? 지금보다 규모가 좀 더 있고. 어? 근데 그거는 뭐 사이퍼즈가 풀어야 할 숙제겠죠? 아무래도. 그냥 치명의 신? 루붕이 let's go. 그냥 이 녀석은 치명의 신임 그냥. 아니 근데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속전속결 키고 특별히 치명 엄청 잘 나온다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음. 아니 이거 솔직히 아니 나 이거 끼고 진짜 치명 유독 잘 뜬다? 이런 기분 느낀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음. 이거 완전 약팔이 아니냐 이거. 아니 이번에 뭐 아이작 그거 올라가는 거 그것도 뭐 궁, 궁이랑 레어 그 뭐 말 많더만 어? 이것도 사실 구라인 거 아니야 이거? 빼면 체감 된다고? 아니, 빼도 체감이 딱히 안 되던데.
요새 각성이 좀 개사기 같은. 약간 다무, 루이스, 어? 쿨감, 쿨감은 그렇다 치더라도 치명 십이 퍼센트 플러스 피해량 십이 퍼센트. 뭔가 근데 근딜만큼 돌려 쓰는 특성 없는 것 같은. 옛날에는 그냥 거사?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어떤 근딜이든 끼든 개사기 특성이었는데 요새 거사 끼면은 복귀냐고 바로 질문 날라옴. 추격자의 발걸음도 진짜 필수 중 필수였는데 요새는 뭐 쓰는 애들만 쓰고, 또 대치명 시대일 때는 급소 가격? 그냥 어? 안 끼면 그냥 인생 절반 손해보는 특성이었는데 급소 가격 십육 퍼센트였다고? 그니까 올 그냥 그냥 대깨 치명 근딜한테 좀 아쉬웠던 게 치명이 떠도 그 절대적인 나중에 방광공격이랑 그게 약간 아쉬웠는데 저거 덕분에 그냥 데미지 넉넉하게 챙기고 거사 끼고 있었는데, 아 근데 거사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얘 너무 얘는 너무 뻥 뽑기가 어려움. 옛날에야 얘 거사도 하향을 엄청 많이 먹지 않았나? 하향 먹고 하향 먹고 하향 먹고 하향 먹고 막판 알차게 하고 내일 금요일 또 열심히 하루 살러 가죠. 또 치명의 신? 지신 루이스가 간다. 와, 마틴이랑 연계 좋았다. 당당하게 싸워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떠, 떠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 근데 괜찮 괜찮. 어? 잡으면 됐음. 학교가 어둠의 세계에서 쓰는 학교라고요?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
아군 타워가
큐토님, 겨우겨우 살아나온 아주 축하 파티 하는 와중에 죄송한 말입니다만 그냥 죽으시는 게 조금 피 채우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아군 타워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<laughs> 아, 너무 사이코패스적 발언인가 이거? 채팅으로 막 어? 믿고 있었다고 어? 이걸 사네 good 이러고 있는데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숨을 수 없어.
오케이, good. 궁 못 맞추겠다고 죽으라니 말이 너무 심하시네. 아니, 그런 거 아닙니다. 예. 순식간에 사이코패스 살인마가 되어버린 루붕이. 아, 근데 이게 이게 탱커의 현실입니다, 여러분들요. 그냥 리필하는 시대임 그냥. 내가 다 쓸 차례인가? 보여주지. 지금. 아, 이거거든. <laughs> 설마? 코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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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드라. 제도? 설마 제도? 설마 제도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금. <laughs> 어, 그래 개맛있네. 어? 나를 헬리로 생각해라 캐러라. 어? 헬리가 많이 그리울 텐데. 어? 나를 그냥 헬리로 생각해. 어? <coughs> 영웅 등장. 왜 안 죽냐? 아니, 죽으시기로 한 거 아니었어?
어?
와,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으란 말이 진짜였음? 아니, 죽기 직전까지만 패고 죽이지 않는. <laughs> 와, 진짜 개쓰레기 뭐 진짜. 오빠가 간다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모르는 사람이에요. 오빠 아니에요. 기다려보세요. 루이스의 영동? 영웅 스토리? 이제 시작임. 지금까지 본 거 그냥 예고편임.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군 타워가 공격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미안. 아 진짜 미안. 한번 살려주셈. 진짜 진짜 한번 살려주셈. 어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살려주셈. 진짜 미안하다. 어? 진짜 미안하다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미안하다 진짜. 나! <laughs> 뭐 살려주셈. 위기 연출 어땠어? 어? 위기 연출 어때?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어? 괜히 위기 연출한다고? 어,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제. 지금부터가 그냥 진짜 루이스. 이때까지 루이스 아니었음 그냥. 지금까지는 그냥 헬리였음 그냥. 아 이러면 헬리한테 미안한데 지금까지 그냥 토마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고마워요. 잘 안 됐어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왜? 으, 으. 결정검! 결정검이 우스워? 베이저 결정검 하나로 그냥 발랐어 내가. 어? 아무도 안, 안 웃었다고요? 죄송해요. 지금 약간 피해의식이 있음 지금. <laughs> 지금 보이지 않는 악플과 싸우는 중 그냥. 어. 많이 더우신 것 같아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. 결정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 믿지. 스스로를 믿어라. 어? 실패할 걸 걱정하지 않고 계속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챔피언이라 부릅니다. 가자 챔피언들. 그냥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 그냥. 어? 와 아니 왜 이거 왜 이렇게 피가 많냐 이거. 아니 왜 이렇게 피가 많음 여러분, 왜 이렇게 피가 많음 이거. 아우!
도망쳐! <laughs> 도망쳐!
잘 안 됐어요.
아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가 어디라고? 여기가 어디라고? 아 진짜 에이 우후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결정검.
내가 길을 열어두겠어.
너의 목숨을 끊어버릴 마지막 기술 이름이다. 기억해. 어? 결정검. 어? 기억하라고. 결정검. 결정검.
내가 길을 열어두겠어.
강남성 망치입니다. 아니? 지금부터 결정검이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. 바로 포스트 해봐. 안되나 이거? 결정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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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니 근데 킹만하긴 해. 겨우 사십 초면 루이스 리필 되거든요. 쌀은 안 맞았잖아 이거. 어 괜찮아 괜찮아. 캐럴 일 분이면 부활함. 진짜 영웅이 나설 차례인가. 그동안 결정검 하나만으로 싸워서 벨저의 명예를 지켜줬다면 이제는 가진 힘의 모든 걸 다 쓰겠습니다. 이번 도핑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? 집어치워. 다 죽여 그냥. 다 죽게 하겠어 그냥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겨우 이 정도인가 케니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아프냐 케니스. 아니 저 녀석 저 정도였음 캐릭터. 와 걱정하지 마. 사고? 내가 수습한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어 이건 수습 안 되겠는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공지배 막을 수 있음. 어차피 루이스라 괜찮음. 우리 릭뿡이 언제 옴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기억해라. 널 죽일 그 기술 이름 샷!
이만 끝내겠습니다.
미안, 미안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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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 <laughs> 미안하다. 사과했잖아. 와 진짜 개똥캐네 이거. 와 드디어 왔구나 릭뿡아. 아니 우리 릭뿡이 드디어 왔다. 릭뿡이 출퇴근할 때 능력 쓰는 거 아니었어? 왜 지하철 타고? 아니 빨리 와야지. 아니 왜 지하철 기다렸다고 전에. 어? 먹었나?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먼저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!
이제 그만 끝내자.
눈 감아.
널 죽일 기술의 이름? 샤드? 비 아이스버그. 자, 결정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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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정검. 역시 루이스의 마무리 결정검. 세상을 지배한 루이스의 그 기술 이름 결정검. 벨저를 순식간에 발라버린 그 기술 이름 결정검. 어? 그냥 루이스는 결정검이 그냥. 그냥 루이스는 결정검이. 그냥 이 녀석은 결정검이 그냥.